안녕하세요, 채팀장 후레쉬. 오늘 오랜만에 이피디랑 함께 인사드립니다. 이피디 한번 인사해주세요, 구독자분들한테.
아이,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앞전에 한창 이피디랑 이렇게 주차장 섹터 콘텐츠를 찍다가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후레쉬 들고 또 십이 층에 올라왔는데, 오늘은 뭐 어떤 특정 차종, 뭐 금액대 구간대로 찍는 게 아니고 오랜만에 또, 어, 차가 그, 그동안에 많이 바뀌었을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또 십이 층에도 매물들이 보니까, 어, 그동안 못 봤던 차들이 꽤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십이 층 육 번 구역에는 어떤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지 최 팀장과 함께 후레쉬 들고 살펴보시죠. 출발! 아, 첫 번째 눈에 보이는 게 이 차는 최근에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아우디 삼이구칠. 또 아직 판매 안 됐으니까 우리 피디가 링크 띄워드리면, 띄워드리면 거기서 또 확인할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차량은 알티마가 보이는데요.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알티마 이 점 오 테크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 삼월 등록에 팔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라이트가 변경되기 전 전기형 모델이죠. 그래서 가격이 저렴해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 판매가가 십만 킬로미터도 안 탔잖아요. 이 차는 판매가가 팔백사십만 원입니다. 가격이 가성비로 탈만하지 않아, 이 피디?
오. 아니, 근데 확실히 닛산이 렉서스보단 조금 싼 것 같네요.
음. 렉서스보다 싸. 인지도 때문인데 당연히 렉서스는 토요타, 토요타의 프리미엄 브랜드라서 더 비싼 것도 있고, 요 인피니티라든가 닛산 계열은 그거보다 조금 인지도가 낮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접근하기가 굉장히 용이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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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하지 않은, 그래도 차량이 크기가 넉넉합니다. 어, 근데도 천만 원이 넘지 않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팔고 있는 차량인데 차 상태 한번 둘러볼게요. 자, 도장 상태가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후레쉬 키면 더 저희가 세밀하게 볼 수가 있죠. 라지에이터 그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라이트 같은 것도 깨진 것 없이 굉장히 잘 관리했어요. 반대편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어, 보닛에 돌 튀거나 이렇게 붓터치한 게 안 보여요. 보닛 상태 상당히 깔끔하게 잘 탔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어, 돌틴 흔적 안 보이네요. 자, 측면으로 넘어와서 미쉐린 타이어. 자, 이분 또 차에다 돈을 안 아끼시는 분입니다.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죠. 휠기스 여기 살짝 있는 거 빼고는 크게 눈에 안 보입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괜찮고요. 교환 안 하셔도 됩니다. 위에 루프 보니까 썬루프도 있고, 어, 측면 몰딩에, 윈도우 몰딩에 물때 낀 곳 없어요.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측면 도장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붓터치 흔적 없습니다. 진짜 깔끔하다.
빵빵하다.
와, 팔만 킬로면 그래도, 어, 막 탔으면 그래도 좀 사용감이 있을 만한 키로수대인데요. 오, 이 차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탔어요.
아니, 근데 네.
후레쉬 키니까 더 잘 보여. <laughs> 보이죠? 대시보드 엄청 깔끔하고요. 시트 사용감, 이게 팔만 킬로 탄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사용감이 적다라는 거. 키 이렇게 두 개 보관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어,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요런 편의 옵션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는 앞뒤 이 채널, 그리고 썬루프, 천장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거 보이시죠?
와, 깔끔하게 잘 탔습니다. 실내 상태가 예술입니다. 음.
일본 차 타는 분들이 비교적으로 다 깔끔하게 타세요.
자, 뒷좌석도 보시면은 공간이 나쁘지 않아요. 알티마 차량이 이 열 공간도 이렇게 쾌적합니다. 와, 시트, <laughs> 자, 이 차는 실내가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거 한 번 더 어필해 드리고 싶어요.
오. 야.
와, 진짜 깔끔하게 잘, 잘 타셨어요. 자, 뒷유리 상태도 좋고요. 썬팅은 측면, 뒷면, 앞면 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테일램프도 깨진 것 없이 예, 잘 상태가 좋습니다.
어?
네, 이 점 오, 알티마 이 점 오.
이거 이 점 오예요? 아, 힘도 좋네.
그래서 어, 힘도 좋은데 거기다 연비도 나쁘지 않아.
어.
가격도 싸고 잔고장 많이 없고.
좀 미쉐린 타이어가 좀 감동인데.
<laughs> 미쉐린 타이어.
네.
어, 타이어 값만 해도 어마무시합니다. 미쉐린 타이어는 굉장히 고가 타이어라는 거.
네.
볼보 브이 육십 크로스 컨트리 이 세대 이 점 영 티 파이브 프로 사륜. <laughs> 이름이 좀 길어요.
이거 최근에 라이브 했었어요.
크로스 컨트리. 맞아, 최근에 찍었어. 그래서 요거는 구월 달 말쯤인가 한번 찍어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밑에다가 좀 링크 좀 달아주시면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라이브 링크.
뭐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외관 상태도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 십구 년 십일월 등록에 이십 년 연식도 좋지, 키로수 짧지, 연비 탈만하지, 이 점 영이라서 세금 부담 안 되지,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빵원에다가 신차가 오천이백인데 지금 삼천만, 이천만 원 날라가서 삼천백구십.
아.
상태 되게 좋아요. 어. 이 크로, 크로스컨트리만의 디자인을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약간 뒤에 왜건처럼, 어, 뒤에 왜건처럼 트렁크 공간을 굉장히 많이 살렸고, 앞쪽은 약간 뭐 에스유브이와 승용차의 중간 좀 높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오. 네.
그런 약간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앞뒤 타이어 미쉐린인데 타이어 트레드 한 팔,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 안에 사용감 없고, 요거는 저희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와.
자, 요거 차는 아직 방송에 안 나갔습니다. 저희 좀 귀한 매물인데 이 차는 금방 나가요. 진짜 금방 나가요.
네.
왜냐면 어, 많지도 않고 인기 있는 매물에다가 거기다 또 특히나 우리 구독자, 우리 구독자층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네. 그니까요.
어. 자, 차량 설명드릴게요. 렉서스 알엑스 삼오공 P그레이드고요. 어, 공칠 년 칠월 등록의 공팔 년형 모델입니다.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브레이크 패드 앞뒤 교환해놨고요. 완전 무사고에 오늘 판매가는 팔백칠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연식은 방금 알티마보다는 조금, 어, 뒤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을 봤을 때 그래도 그리고 렉서스잖아. 아까 전에 물어봤잖아.
그죠.
렉서스가 더 비싸다고.
그죠.
이제 거기다가 에스유브이에다가 렉서스로 넘어오니까 연식은 뒤지지만 키로수도 알티마보다 조금 많아졌지만 가격은 비슷해. 근데 상태를 한번 볼게. 그래도 렉서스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렉서스는. 어.
겨, 결이 반딱반딱한 게 말이 안 되네.
음, 거의 지금 십팔 년이 된 차인데요.
네.
조금 있으면 이십 년이 다 돼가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감안하고 상태를 보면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디자인은 올드한데 외장이 새 거니까 뭔가 약간 인지 부조화가 오고 있어요.
아, 음. 아, 그 도장상, 아, 그 지금 이게 도장 상태가 이게 어떻게 이런, 이런 관리 상태가 나오는지, 차 자체를 렉서스가 잘 만든 건지 관리를 잘 하신 건지, 물론 두 가지가 조합이 돼야겠지.
말이 안 돼. 네, 그러겠죠.
차도 좋아야 되고 퀄리티가 높아야 되고 관리도 좀 빡시게 해야지 이 상태가 나올 것 같은데, 도장 상태가 여러분 십팔 년 된 차가 끼지 않을 만큼 굉장히 깔끔합니다.
음.
와, 앞유리도 돌티는 하나도 없어요.
차를 어떻게 이렇게
예, 스크래치 아예 없고요. 타이어, 심지어 타이어 tread도 좋은데 타이어가 오래되면 여기 옆에가 경화되거든요. 솜털도 다 살아있어. 타이어도 간지 그렇게 오래된 타이어가 아닙니다.
아.
트레드 좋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고요. 부식 없어요. 자, 보시면은 천장에 선루프도 파노라마로 들어갔는데, 와, 측면 상태도 미쳤습니다. 야, 이거 관리 상태 진짜, 와, 애지중지 탄 게 느껴져요. 자, 시트는 약간의 세월의 흔적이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뭐 찢어지거나 해진 곳은 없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 차는 겉에는 음, 괜찮았는데 실내로 들어오니까 이제 내장재에서 약간의 좀 크랙이 보이네요. 요런 데라든가, 이게 그 렉서스 이, 이때 당시 고질병이었어. 여기가 살짝 녹으면서 요런 데 크랙이 가기도 하는데, 군데군데 이런 데 대시보드 쪽에 약간의 크랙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저희가 복원이 가능한지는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복원보다는 그냥 요 카바 있잖아.
아, 대시보드 커버?
카바를 씌워놓고서는 만약에 요거 예약을 하시면은 저희가 요 카바는 예쁜 걸로, 깔끔한 거, 좋은 걸로 하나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왜냐면은 그냥 기능상에는 아무 문제 없는데 미관상 보기 안 좋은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걸 다 드러내서 갈기에는 비용적인 부담이 맞지 않을 거야.
그쵸. 아, 이게 원래 이게 가격이 싼데 이거 한다고 또 너무 올, 올려서 팔기도 그렇고.
작업하는 데도 없을 거고. 음. 근데 요건 다 카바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치?
그죠?
대시보드 카바로 좀 처리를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오, 엔진 소리 상당히 좋죠.
어.
아, 부드럽습니다. 자, 옵션은 열선 시트 들어갔고요. 키는 일반 키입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이 채널 들어갔습니다. 와, 엔진 소리 진짜 부드러워요. 변속 한번 해볼게요. 변속 충격도 없어. 자, 카메라 깨끗하죠?
어.
오, 티비도 나와요.
뭐야?
<laughs> 티비.
디엠비가 나오네?
잠깐만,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지금 방금 나오셨는데,
어떻게 하니까 나왔지? 어? 뭐지?
자, 아래에서 후진해서 밑으로 내릴 때 잠깐만 <laughs> 화면이 바뀌었다가 아래에서 이거 살짝 넘겨서 잠깐 <laughs> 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기어를 변경하면 잠깐 일 초 정도 티비가 나와요.
잠깐 아래에서 중립으로 내릴 때 잠깐 <laughs> 이재명 대통령님이 나오시고 없어지네. 잠깐 요거는 어떻게 하는지 조작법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예, 실내 내장 상태는 대시보드 말고는 상태가 전반적으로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연결되는 오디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가능하고 전동 핸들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어, 엔진 상태가 진짜 렉서스는 역시 렉서스다.
네, 아니, 잘 만들어요.
예, 엔진 상태 부드럽고요.
미션도 변속 충격 없습니다. 뒷좌석도 여유 있는 알엑스 모델이에요. 아, 뒷좌석 어때?
와, 뒷좌석도, 어?
음.
뒷좌석은 앞좌석에 비해서 사용감이 없어요.
와, 모니터까지.
뭐, 아니, 이 열 모니터가 있네.
<laughs> 음.
어? 저것도 그러면 디엠비 되나 보다, 확실히.
뒤쪽 타이어는 마찬가지로 tread가 좋은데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아, 짱짱하네.
예, 뒤쪽 이렇게 보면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좋아요. 와, 광활하지. 자, 트렁크 공간 상당히 좋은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아, 넓다.
다 폴딩도 되기 때문에 짐도 많이 실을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야,
자, 다음은 모하비. 어,
이것도 저희 구독자님들 겁나 좋아하죠.
많이 좋아하는 차인데 이거는 뭐 워낙 best selling car고 많이 팔렸던 차고, 모하비는 한 번 타면 못 돌아옵니다.
그쵸? 그죠?
왜냐면 뭐 이 frame body에 대한 어떤 조금 이질감을 느끼신 분들은 조금 어, 낯설겠지만, 또 여기에 맞들리신 분들, 모하비 타보신 분들은 또 모하비만한 차가 없다라고 많이 말씀을 해요.
네.
만족도가 많이 높은 차인데 더 뉴 모하비 사륜구동의 프레지던트 등급입니다. 자, 이천십육 년 십일월 등록의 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삼 점 영이 이렇게 큰데도 연비가 복합 연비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백판넬 교환 있고요. 트렁크까지 있어서 어, 다른 차량보다는 조금 저렴한데 어차피 뒤에 사고기 때문에 주행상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저희 역시나 삼 일 시승이 되기 때문에 뭐 사고에 대한 걱정이라던가 차량 상태는 시승을 하면서 충분히 또 체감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신차 판매가는 오천만 원이었었는데 오늘 판매가는 저희가 천육백구십만 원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얀 색깔. 오, 오늘 도장 상태들이 십이 층에 있는 차들이 다 좋네요. 보시면은 결이 되게 좋죠.
어.
야, 여기 이렇게 후레쉬 키면 되게 잘 보이지.
아, 이 펄감이 야무지네.
어, 스크래치라던가 라지에이터 그릴도 완벽한데 밑에 하단부 이렇게 가니쉬가 크게 들어가는 모하비예요. 이런 부분도 변색도 많이 생기고요.
어.
많이 까지는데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 와, 라이트도 반대편 굉장히 깨끗하고요.
와.
크롬 휠 들어간 거 보이시죠?
야.
근데 휠 상태가 와, 스크래치가 아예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거 보이시죠?
그니까요.
안쪽에 디스크 상태 표면도 너무 좋고요. 타이어는 한 삼, 사십 퍼센트, 타이어는 되게 좋진 않습니다. 자, 앞유리 상태도 좋고요.
어.
뭐 크랙 간 곳 없고요. 또 모하비의 매력은 실내에 있, 있지 않겠습니까? 사이드 스텝 있어요. 자, 실내 상태 한번 볼게요. 와, 시트 상태 좋고요. 퀼팅 들어간 이 고급스러운 느낌의 시트.
야.
진짜 클래식함의 정석을 보여주는 모하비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은 우리가 지금 렉서스를 보다가 <laughs> 넘어와서 그런가 내장 상태가 상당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와, 대시보드부터 막 우드 트림 이런 데 보세요. 와, 광나요, 광나. 엄청 깨끗합니다. 자, 옵션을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일 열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어, 안전 옵션도 들어왔어요. 후측방 경보랑 차선 이탈 경보까지. 메모리 시트 당연히 있고요. 전동 시트 물론 있고요. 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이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도 있고요. 천장 상태도 보면은 관리하기 쉬운 약간은 그레이 색상의 천장 마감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 한번 켜볼게요.
어우, 엔진 상태 좋아요.
예, 예.
합격입니다. 합격. 아, 좋아요.
어, 소리 좋다.
소리 좋아요. 그리고 지금 밟았을 때 휘파람 소리 같은 거 나지도 않고 엔진 부즈도 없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디젤 차량이라서 뭐 특유의 진동도 있지만 그게 마운트 상태가 좋지 않으면은 결합이 돼서 더 큰 진동으로 느껴지는데 핸들부터 시트까지 진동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변속 한번 해볼게요. 변속 충격 없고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죠? 이렇게 변속했을 때 심하게 울컥거리는 차들은 의심하고 봐야 됩니다. 이 차 그런 거 전혀 없어요. powertrain 쪽은 굉장히 안전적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렇게 야, 공조기 들어갔어요.
야, 넓다, 넓어, 그냥.
음, 공조기 들어갔고요. 이 열에도 열선, 그리고 일 열 앞자리 walk-in 스위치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죠.
오, 빵빵하고.
자, 뒷 타이어 한번 볼게요. 뒷 타이어 상태는 네, 트레드 좋습니다. 앞 타이어보다 훨씬 더 상태 좋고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공간을 보면 모하비는 여기서 그냥 거의 끝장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야, 미쳤다.
차박의 어떤 정석을 보여주는 너비감을 보여주죠. 평탄화도 굉장히 잘 되는 편입니다. 모하비 차량 문의 주세요.
취미가 낚시인데 돈 좀 있는 아저씨들 다 이거 탔어요, 진짜.
<laughs> 맥스 크루즈입니다. 이 차는 저희가 한번 방송을 했었는데요. 맥스 크루즈가 이제 산타페보다 큰 long body 버전이잖아.
예.
산타페랑 디자인은 비슷한데 차량 크기를 대폭 키워놔서 조금 더 실내 거주성의 활용성을 높인 차량입니다.
그쵸.
맥스크루즈 이 점 이 이륜 프레스티지인데요. 십칠 년식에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라이닝이랑 엔진오일 교환 해놨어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인데 앞전에 우리가 천육백삼십에 방송했는데 최 팀장이 이거 특가로 천오백삼십, 백만 원 할인해서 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어, 한 번 더 우리가 차 상태, 어, 링크로 달아 드릴 건데요. 그래도 이 차 상태 되게 좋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자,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검정 색깔 차량인데 타이어부터 볼게요. 자, 앞 타이어도 교환해 드려야겠다. 백만 원 할인 플러스 앞 타이어 교환 들어갑니다.
아.
아, 정말 많이 해드리는 거예요. 앞 타이어 교환과 백만 원 할인.
휠에 스티커도 해두셨네.
정말 요거는 예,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이럴 때 차를 사셔야 돼요. 오늘 최 팀장이 미쳤습니다. <laughs> 자, 앞유리 상태 좋고요. 썬팅 상태도 매우 훌륭합니다. 앞유리 옆에 뭐 뒤에 썬팅 안 하셔도 되는 차고요. 그다음에 실내 보시게 되면 실내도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갔죠. 오, 실내 내장재 상태 좋아요.
아.
이 점 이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자, 옵션, 오, 야, 이 차는 실내 냄새가 좋다. 어, 향기가 좋아.
향기도 좋아요?
그 다우니 냄새? 약간 섬유유연제 냄새?
아.
그런 게 과하지 않은 좋은 냄새가 차 안에서 나고 있고요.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어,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후측방 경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이 채널 들어갔습니다. 내장재 되게 깔끔해요. 대시보드 보세요. 핸들 까진 거 없죠. 핸들 변색되거나 까진 거 아예 없어요. 실밥도 그대로 다 살아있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타셨고요. 키도 심지어 이, 이거 되게 잘 깨지는 키거든요. 키도 관리 되게 잘 하셨어요. 이렇게.
어, 반딱반딱하네.
어, 이 키 되게 잘 깨져요. 그랜저 에이치지에도 들어가는 키인데 상당히 잘 깨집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키를 넣어주세요.
자, 엔진 상태도 상당히 부드럽죠. 알피엠 부족 없습니다. 엔진 소리도 되게 좋고요. 자, 후진 기어 넣었을 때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화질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안전하네.
자, 맥스크루즈 이 열 공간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공간이 되게 좋죠. 와, 이렇게 쾌적합니다. 와, 사이드 커튼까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갔고요.
어.
심지어 이 바닥에 매트도 좀 좋은 걸로 깔아 놓으셔가지고 어, 약간 브라운 계열로 맞춰 놓으셨는데 색이 되게 예쁘네요.
가죽 매트로다가. 그러니까요.
조합이. 실내 진짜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 자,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 자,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간 거 확인해 볼 수 있으시죠? 자, 요게 이제 맥스크루즈가 산타페랑 차이를 보이죠. 어, 칠 인승 모델입니다.
뭐, 그럼 앞에 봤던 모하비랑 비슷한 급이라고 봐도 될까요?
음. 그렇지. 모하비, 근데 모하비랑 비슷한 급이라고 봐야지.
아,
어, 모하비랑 비슷한 급이고, 요거 보시면은 이제 삼 열에도 저기 에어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런 거 다 조절, 공조기가 있기 때문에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삼 열 공간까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는 익스플로러입니다. 안 그래도 저렴했었는데 계속해서 가격이 빠지고 있어요. 정말 탈만한 가격대까지 많이 내려왔습니다. 자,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리밋 사륜 모델인데요. 이천십팔 년 일월 등록에 십칠 년형 역각자 모델이죠. 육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 육만 오천 킬로미터의 본넷 단순 교환 있습니다. 근데 아, 이 차량 차주분의 성향이 느껴져요. 자, 정비 내역 좀 설명드릴게요. 엔진 오일 교환해놨고요. 미션 오일, 디퍼 오일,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 거기다 타이어까지 교환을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 플러스 뭐냐면 연비하고 기어비를 개선시킬 수 있는 매핑 작업이 있는데 그걸 한 백만 원 들여가지고 매핑 작업까지. 그런 거 잘 안 하잖아 보통.
어, 그쵸, 안 하죠.
어, 매핑을 해가지고 어떤 기어비까지 개선을 시킨 목적이 있다라고 하시면 차를 보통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었던 것 같아.
그니까요.
그리고 오일도 싹 다 갈아놨기 때문에 이 차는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차 상태 볼게요. 이런 차들은 보통 차 상태가 좋죠.
그쵸.
어, 보통은 좋아요. 자, 보시면은 검정 색깔 차량인데요. 아, 역시나 역시나 역시는 역시예요. 차 상태 너무 좋고요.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같은 거 없고요. 붓터치한 흔적 보닛에 없습니다. 라이트도 깨진 곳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데 이분 기계세차 안 하셨어요. 어, 아, 기계세차 안 했어요.
이거 거의 디테일링급이에요.
잔 스크래치가 없잖아요. 이거 보세요. 야, 이거는 거의 손세차만 한 것 같고요.
와. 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차를 되게 애지중지 잘 타요. 여기는 살짝 스크래치가 나서 여기 좀 붓터치를 해놓으신 흔적이 있는데, 와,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합니다. 근데 검정색이라 티가 많이 안 나죠.
네.
휠 관리 상태 봐. <laughs> 이것도 그냥 손 넣어가지고 다 닦으신 거야.
와.
세정제 해가지고. 와, 휠 상태도 너무 좋고요. 타이어도 이게 갈아 놓으신 지 얼마 안 됐다 그랬습니다. 이십사 년 삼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작년에 교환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측면 도장 상태도 좋고요. 사이드 리피터 깨진 것도 없습니다. 천장에 roof rack 있는 거 확인되시죠? 여기도 물때 끼는데요. 이런 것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는 차입니다. 짜잔, 실내. 야, 이 차는 우리 처음 소개시켜 드린 것 같은데 검정색에 이 시트에 들어간 거 있었나?
야, 시트가
어, 와, 근데 되게 이쁘다.
아니요, 전 못 봤어요.
왜냐면 이게 검정색에 베이지가 들어간 조합인데, 와, 이게 이렇게 소화가 잘 되네.
음, 잘 어울리네.
와, 실내 너무 이쁩니다.
포드차 중에 베이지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니, 베이지가 간혹 있었는데 다른 차 중에는 익스플로러 검정색 바디에 안에 베이지 시트 들어간 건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되게 예뻐요. 와, 자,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역시나 역시나 차량에서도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는데 실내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좋아요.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되게 부드럽죠? 자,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도 어, 차간거리 조절되는 에이씨씨 기능부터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터레인 모드, 핸들, 열선, 키도 이렇게 깔끔하게 두 개 보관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천장에 썬루프 있고요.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 블랙박스도 아주 좋은 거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차에다 돈을 안 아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차 상태가 확실히 보답을 해줍니다. 아, 차도 알아보는 거예요. 내 차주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아.
나도 차주한테 속 썩이지 말아야겠다.
아.
그러니까 그게 느껴지는 차인 게 분명합니다. 자, 뒷좌석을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굉장히 여유 있죠. 와, 앞좌석은 그래도 약간의 조금 변색된 부분이 있었는데 이 열 공간은 확실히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음, 새거네.
야, 야, 이 열은 거의 새 거다. 진짜 깔끔합니다. 그리고 우리 삼 열을 여기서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폴딩한 거 보이시죠?
어.
삼 열 공간도 이렇게 있어요. 아이들 타기 딱 좋죠. 폴딩도 되기 때문에 짐도 많이 실 수 있고요. 뭐 익스플로러는 다들 아실 거예요. 차가 워낙 크고 넓다라는 거, 쾌적하다라는 거. 자, 뒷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습니다. 휠 상태도 보이시죠? 굉장히 깔끔한 거. 역시는 역시입니다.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 이 차도 마찬가지로 알엑스 모델인데요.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알엑스보다는 연식이 더 좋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인데요. 알엑스 삼오공 이큐제큐티브 등급입니다. 십오 년 삼월 등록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운전석 앞펜다, 조수석 뒷문 단순 교환 있고요. 신차가 육천칠백이었는데 저희 판매가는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야, 지금 햇빛이 딱 반사되고 있어서 차 상태가 정확히 보이는데요. 후레쉬를 켜지 않아도 너무 깨끗해요.
일본 차 타는 사람들 다 이거 변태라니까요, 변태.
와, 아니 진짜 일로 와봐. 와, 진짜 이 피디 말이 맞네. 아니 일본 차 타는 사람들 원래 이런 거야? 와, 결 상태 봐봐 이런데.
그러니까요.
와, 진짜 스크래치 나는데 아예 없어요. 라지에이터 그릴 보세요. 너무 깨끗합니다. 스핀들 그릴 들어가 있는 알엑스 삼오공 모델인데요. 라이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범퍼 하단에도 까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진짜 도장 상태 미쳤다. 너무 좋습니다. 관리 상태 진짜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약간의 크롬 재질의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 타이어 tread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네요.
응.
야, 이런데도 사이드 몰딩에도요, 물때 낀 곳 아예 없이 깨끗하게 너무 잘 타셨어요.
물때 하나도 없어요.
<laughs> 거의 뭐 이건 이천이십일 년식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진짜 외관 상태가 너무 훌륭합니다. 자, 실내에는 약간의 주름이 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재질 자체가 조금 주름이 잘 가는 재질이에요.
부드러워가지고.
음, 근데 이게 또 멋이야. 약간 이 차는 알엑스 차량에 적용된 이 시트가 어, 원래 주름이 잘 지는 재질인데 대신에 야, 앉았을 때 이 착좌감이 엄청 폭신폭신하고 부드럽다.
아.
그 장거리 주행할 때 너무 편할 것 같다 라는 거. 그리고 식사하시고 바로 운전하지 마세요. 잠 올 것 같아요.
아.
너무 편해 앉았을 때. 와, 쿠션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실내가 앞전 알엑스보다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죠. 뭐 핸들부터 해가지고 어, 많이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아, 훨씬 고급스러워졌네.
키도 이렇게 깔끔하게 가죽 케이스로 두 개 보관하고 있는데요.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갔고요. 스마트 키, 크루즈 컨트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런 것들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 핸들 열선 여기 있다. 자, 핸들 열선 버튼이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실 거, 아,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핸들 열선도 있어요. 그 다음에 심지어 이 차는 헤드업까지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자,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해도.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도 확인할 수 있고, 오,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아요. 천장 상태도 좋은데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이 렉서스 차들 굉장히 잘 만들죠. 결함도 많이 없고, 네, 안정적으로 결함 없이 운행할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열, 와, 이 열은 거의 안 쓰셨다.
자, 이 열 상태 굉장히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뒷타이어 tread도 상당히 좋고요. 휠이 앞뒤로 관리 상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로 넘어오면 이렇게 clear time lamp가 적용이 됐는데요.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에선 진짜 백 점 주고 싶은 어, 그런 차라 보시면 돼요. 전동 시트가 상위 등급이라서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리는 전동 시트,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이 트렁크 공간의 너비감까지 괜찮아서요. 활용성도 굉장히 좋고 디자인도 굉장히 묵직하고 아주 멋진 렉서스 알엑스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십이 층 섹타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 상태 좋은 차들이 꽤 있었어요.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차종도 몇 대 있었고요. 어, 저희 정우모터스에서는 어, 모든 차종 다 삼 일간 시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산차는 예약금 오십만 원, 수입차는 예약금 백만 원만 걸어주시면 이박 삼 일 동안 타보시고 결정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